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의정부시는 일월 십구일 대한적십자사 의정부지구협의회와 함께 설날을 맞아 사랑의 떡만둣국 나눔을 위한 만두 빚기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김동근 의정부시장을 비롯한 서른여 명의 봉사자들이 정성껏 만두를 빚었고, 만두는 떡만둣국으로 조리돼 이십사일 희망풍차 결연세대 백사십팔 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김 시장은 정성으로 빚은 만두 한 알 한 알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나눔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